다시마는 바다에서 자라는 갈조류로 천연 조미료로 널리 쓰일 뿐 아니라 다양한 건강 효능을 지닌 해조류입니다. 가장 잘 알려진 효능은 풍부한 요오드 함량으로, 이는 갑상선 호르몬의 생성을 도와 신진대사 조절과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다시마에 함유된 알긴산이라는 식이섬유는 체내에서 콜레스테롤과 중금속, 나트륨 등을 흡착해 배출시켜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알긴산은 장 운동을 촉진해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주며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체중 조절에 좋습니다. 다시마는 칼슘, 마그네슘, 철분 등의 미네랄도 풍부해 뼈 건강, 빈혈 예방, 신경 안정에 좋으며 항산화 성분인 후코이단은 면역력 강화와 항염 작용에 효과가 있습니다. 다시마는 일반적으로 육수 재료로 사용되며 우린 뒤 건져내기보다는 잘게 썰어 조림이나 무침, 부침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삶아서 초무침이나 샐러드로 즐기거나 말린 다시마를 불려 반찬으로 조리해도 좋습니다. 요오드 과잉을 피하기 위해 장기적으로 과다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